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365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예수 믿는 사람에게 참 좋은 장점이 하나 있다면 인생에 어떤 문제가 생기든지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닥치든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맡기는 것이죠. 이 기도, 예수 믿는 사람에게 가장 큰 장점 아닌가 싶어요. 오늘 우리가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 또 인생의 근심과 걱정들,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 다 주님 앞에 내놓으면 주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문제든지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 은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모두가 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늘이 문이 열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오늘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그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생의 문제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짓누를 때가 있고 밤마다 눈물로 아버지 하나님 지새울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가 낭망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아뢰고 또 아뢰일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복된 일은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이든지 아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어떤 문제든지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갈 수 있고, 아버지 교회의 문제, 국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심지어는 개인의 영혼의 문제에 이르기까지 아버지 모든 문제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버지 주님, 우리가 이래서 아프고 우리가 저래서 아픕니다. 아버지 우리는 이런 마음이 있고 우리는 또 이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은혜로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고, 아버지 오늘 우리의 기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아버지 오늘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킬 것이며, 아버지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될 것이며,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오늘 우리를 도와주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은혜 속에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아뢰고 아뢰고 또 아뢰 때 아버지 기도의 용사들이 되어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을 열고 응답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응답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그 강력한 은혜 장중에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상황을 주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는 아버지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역사들이 아버지 저청중앙교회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의 뜨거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아버지 주께서 주의 백성들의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하늘의 역사를 바라보는 비전의 사람들, 꿈꾸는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하나님 앞에 아뢰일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이영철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가 이영철 장로님을 위해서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회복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제 지인 중에 한 분 그 이민아 집사님 기도 제목으로 올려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이민아 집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심영철 장로님 아직도 안면에 지금 상처가 남아있는데 잘 아물 수 있도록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성희 권사님, 김동식 집사님 가정에 회복의 역사가 다시 나타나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저청중앙교회가 영적으로 단단한 교회 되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영철 장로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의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심장의 모든 기관들, 아버지 심장의 모든 혈관들, 아버지 심장에 끼어있는 모든 석회질이 다 녹아 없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그 심장이 튼튼하게 아버지 하나님 움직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이영철 장로님을 우리 저청중앙교회 기둥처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심영철 장로님, 이동산 장로님, 이영철 장로님, 아버지 이 세 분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일궈가는 아버지 기둥처럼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영철 장로님 오른쪽 아버지 하나님 상처가 아직 아무는 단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상처가 깨끗이 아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민아 집사님 영적 아버지 마음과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 아버지 뇌 혈관들이 다 아버지 굳어있는 부분들이 다 녹아 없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 고성희 권사님, 아버지 김동식 집사님 가정에 회복의 영을 허락해 주시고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영적으로 탄탄하게 무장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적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향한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아버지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 아버지 기도할 때 환우들이 치유되고 아버지 기도할 때 능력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가지만 더 기도합시다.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일꾼을 뽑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올 말에 뽑으려 하다가 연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신실한 일꾼들을 뽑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백성들을 성도들을 뽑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저청중앙교회가 일꾼을 뽑을 때 기도로 뽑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꾼을 뽑고 나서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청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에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일꾼을 뽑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 아버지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일꾼들을 뽑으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일꾼들을 뽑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일꾼을 뽑는 과정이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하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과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일꾼을 통해서 놀라운 하늘의 역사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일을 통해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모두가 다 아버지 하나님 심령의 놀라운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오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저청중앙교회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아버지 저청중앙교회가 더 앞으로 나아가고 더 믿음의 도약을 할 수 있는 우리 저청중앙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셔서 오늘도 우리를 의의 백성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에 주께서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발걸음마다 복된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말씀입니다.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3장 1절부터 12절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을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참 재미있어요. 그렇죠? 아내들에게 먼저 권면을 하는데 아내들에게 이렇게 재미있는 얘기를 오늘 본문을 보면 말씀하셨어요. 아내들의 말이 아니라 아내들의 행실을 따라서 아내들의 행실이 남편을 변화시킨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정말 놀라워요. 그래서 보통 이제 말로 막 이제 아내들이 남편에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여보 이거 하면 안 돼, 여보 저거 하면 안 돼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말고 너희가 행실로 남편을 변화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또 남편들에게도 이런 얘기를 해요. 남편은 아내를 7절을 보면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귀히 여기라, 또 이렇게 남편들에게도 권면해요. 근데 남편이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기도가 막힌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남편도 아내를 귀히 여기고 아내도 남편을 귀히 여길 때 그 가정이 영적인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것은 사랑할 때 은혜가 나와요. 사랑할 때 기적이 이루어져요. 놀랍게도 성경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할 때 그 가정에 은혜가 쌓여요.
이게 성경이 원하는 진짜 가정의 모습이죠. 남편과 아내에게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남편과 아내의 이 사랑의 모습을 남편과 아내뿐만 아니라 이 사랑을 가지고 그대로 이제 세상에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도 누군가에게 남편과 아내가 이 사랑했던 이 모습을 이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잖아요. 또 그 들지 않는 사람에게 말로 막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게 아니라 내 행실로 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죠. 놀랍게도 교회 안에서도, 그리고 또 교회 안에서도 연약한 형제들이 있잖아요. 연약한 형제들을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귀히 여기는 거죠. 교회가. 그러면 교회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놀랍게 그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어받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아내와 남편에게 했던 이 권면을 그대로 8절부터 12절까지 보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 하고, 이제 이건 교회 공동체에게 한 얘기예요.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동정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 겸손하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9절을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렇게 돼. 똑같은 얘기잖아요, 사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 이 복이 이 저청중앙교회 임하는 방식에 대해서 하나님 이 오늘 말씀이 소개되어 있는 거죠. 사실 서로가 서로를 귀히 여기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아낄 때 저청중앙교회 복이 넘쳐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 로마서에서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갚으라. 이게 사도 바울이 이 로마 교인들에게 했던 얘기거든요. 근데 이 얘기와 똑같이 베드로 사도도 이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똑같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그 정신이 같았어요. 복음의 정신이. 악을 선으로 갚는 정신. 그래서 오늘 11절을 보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라. 그것을 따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갚으라. 이 얘기인 거예요. 제가 지금 주일부터 계속 선에 관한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는 선의 승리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한 일의 승리자들. 그래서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을 얼굴만 봐도 얼굴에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들, 선한 일의 승리자들이 되어서, 그래서 저청중앙교회만 오면 행복하고 즐겁고 복된 일이 가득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주님의 귀는 의인의 간구의 귀를 기울이신다. 오늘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